와, 놀래라.
오랜만.
나부짱 일로 와봐. 나부짱 일로 와봐. 나 이쪽 와봐.
나 기다려봐. 나 누구 찾고 있어. 나 누구 찾고 있어.
나 재밌는 거 보여줄게.
기다려봐.
봐봐.
뭔데? 아, 오케이, 오케이, 하긴.
어, 이거.
아, 근데, 아, 코네짱, 기다려봐.
아니.
거인데도 벤트를 살 수 있는 직업을 제가 넣었어요.
그러면은, 그런 거 있어?
그렇기 때문에 아니, 그게 있어.
기술자인가? 기술자인가? 뭐 그런 거 하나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.
어,
나 아, 엔지니어가 그거 탈 수 있어?
엔지니어, 엔지니어.
어.
아,
업자인 줄 알고 죽였는데?
아?
<laughs> 나 업자인 줄 알고 죽여먹었는데.
아, 쟁 억울해.